아픈데 여기?
네, 목, 왼쪽 목이에요.
자, 이걸로 봅시다.
네.
자, 그 다음 아픈 데는?
목이랑 등. 그 손도 양쪽 팔이 같이
알았어, 알았어. 말하지 말고. 양쪽 옆구리 쪽 배는 괜찮아?
한 번씩 아파요.
여기하고 여기.
네, 아파요.
자, 대감할배 맞습니까? 자, 아까 잡았던 삼신, 삼신, 삼신. 자, 대감, 삼신, 삼신, 음, 삼신 할매, 삼신 할매 다 놔주이소. 아까 전에 찾았던, 내가 아까 외가를 했나 친가를 했나?
외가.
외가의 삼신, 외가의 삼신 할매, 음, 외가의 삼신 할매, 음. 외가의 삼신 할매. 자, 대감 할배가 잡는 겁니까? 외가의 삼신, 외가의 삼신, 아, 삼신 할매, 외가의 삼신 할매. 아, 놔주이소. 아, 놔주이소. 등은 어디가 아파요?
등, 여기, 양쪽.
여기 양쪽?
네.
아프면 아프다 말해야 돼.
네. 거기.
지금 어? 여기 아프다고?
네, 방금 눌렀던데 거기 아파.
여기?
네.
여기는? 지금 여기는?
거기도 누르면 아파요.
아프다. 자, 삼신 봅시다. 아, 삼신 할매. 외가의 삼신, 외가의 삼신, 외가의 삼신.
여기 아파 이제?
목이 아파요. 목. 목은 아직도 아파.
여기는?
거긴 안 아파.
여기는 안 아프지?
네.
여기는?
그거 아직 아파요.
아까 전보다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하게. 이건 조금 더 있어 보자고. 이렇게 찾았거든.
네.
외가의 삼신할매
네.
하고 양, 양쪽 옆구리. 자, 여기가 대감입니까? 여기 대감이 잡습니까? 친가의 대감. 자, 여기도 삼신이 잡는다. 자, 친가의 대감. 여긴 대감이 잡습니까? 자, 친가의 대감. 삼신. 자, 대감. 친가의 대감. 친가의 대감 할배 맞습니까? 자, 살려주이소. 친가의 대감. 삼신. 삼신. 친가의 대감. 친가의 대감. 할배 노염 좀 푸입시다. 이 할배가 열 많이 받았네. 이 할배가. 대감 할배 맞아요, 친가에. 자, 확인해 봅니다. 자, 대감이다. 친가의 대감이다. 이건 뭐 사람들이 내가 손으로 돌리는 건 줄 아는데. 자, 대감이다. 대감 할배가 별로 참고야. 양쪽이 다 아파요?
오른쪽만 아파요.
여기?
네.
여긴 안 아프고 이제?
네.
그럼 딴 데서 잡았나? 자, 대감 할배 여도 풀어줍시다. 보자. 대감이 맞는지. 자, 대감 맞습니까? 여기도. 여대감. 여대감. 친가에 아까 그 대감 할배 마누라 여대감. 여대감.
자, 그 대감 할배가 잡는다. 대감 할배가 잡는다. 여대감이 잡는다. 마누라, 여대감, 친가의 여대감. 보자. 자, 친가에 아까 그 대감 할아버지 손, 손길 잡고 들어오는 각시, 여대감 할머니. 야, 아파?
네. 아까보다 더 아파요.
어?
아까보다 더 아파요.
더 아프다고?
네.
여기는 괜찮고 이제?
네.
할머니 풀어주이소. 풀어주이소. 잠깐만, 목은?
뭐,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 이제?
네.
살려주이소. 계속 아파?
네.
여대감. 여대감은 맞는데. 보자. 자, 여대감 다시 갑니다. 여대감. 여대감이다. 음. 아버지도 이쪽에 아프신가?
음.
어?
네.
할머니, 그러니까 아, 제자가 잘못 알아봐서 죄송합니다. 음. 할머니 나와주이소 마지막에. 뭐합니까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래 자꾸 아파?
아까보다 더 아파요.
덜 아프지? 이쪽은, 여기는 아예 안 아파?
살짝 아파요. 아까는 안 아팠는데.
음. 여기 알아달라 하거든. 아까보다 안 아프지?
네.
여기는?
거긴 아예 안 아파요.
음, 조금만 더 있어 봐봐.
네.
자, 할머니. 음, 막 맞는 것 같거든. 안 돌거든. 지금은
아까보다는 더.
덜 아파?
네. 그래도 아프긴 아파요.
그러니까 여기는
거기는 아파요.
아프다고?
네. 살짝만 눌러도 아파요.
아까는 어땠는데?
아까는 아예 느낌 없었는데 갑자기 아파졌어요.
음.
누를 때마다. 쌤이 누를 때마다.
언제부터 여대감 찾고 나서부터?
네.
그럼 아까 전에 왜 치, 친가의 대감 찾을 때 안 아팠고 이쪽이 여대감 찾고 나서부터 다시 아프다고?
네. 네. 아,
양쪽이 다 잡고 있나? 핵심이 있을 건데. 여기 양쪽이 다 아파? 지금도?
지금 왼쪽이 더 아파요.
왼쪽.
여기 여기가 다 아프다고?
네.
여기는? 여기는?
안 아파요.
안 아프다고?
네.
이 뭐도 보이노?
여기 아까 찾았던
친가의 대감, 외가의 대감.
외가의 대감도 있어요. 네. 대감도 있었는데요. 삼신할매 같이 있었잖아요.
그 친가의 대감이었잖아.
외가의 대감이라고.
자, 외가의 대감. 자, 외가의 대감입니다. 자, 친가의 대감. 맞네. 아까 전에 찾을 때 친가의 대감도 있었잖아. 네. 아프나?
음.
아파요?
아까보단 덜 아파요.
여기는 안 아프고 지금은
거의 이제 아예 안 아파요. 아파요.
자, 다, 다 놔주이소. 다 놔주이소. 다 놔주이소. 여기 좀 따고 여기는 그죠? 아파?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 여기는
이거 버틸만 해요. 거기 겁나 아파요.
자, 외가로 들어오는 대감. 음, 할배도 노연 풀피다. 할배도 노연 풀피다. 봐주이소. 살리주이소. 음, 살리주이소. 살리주이소. 살리주이소.
자, 이제 만져보자. 아파?
안 아파요.
안 아프지?
네.
여기는.
거기 살짝 느낌 있는데 괜찮아요.
그치?
네.
아까 전부터 통증이 들어오냐고요.
아니요, 통증은 아니에요.
응. 그래 묻는 거지.
응.
만지는데 당연히 느낌은 있지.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치마 입고 대감, 여대감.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요.
내가 아까 전보다 더 세게 누르고 있는데.
네, 안 아파요.
여기는.
아예 안 아파요, 거기.